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320장을 함께 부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우리 모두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여겨주시며 참 게으르고 나태함에도 충성스럽다 믿어주시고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버리지 않는 한 거두시지도 아니하시고 오히려 더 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의 일꾼, 주님의 파수꾼으로서 주님을 찬송하며 시작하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능력을 따라 감사하면서 충성을 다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주의 피로 사셨습니다. 그 피값을 지불하신 그 주님의 희생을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하나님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하고 어제보다는 한 걸음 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주의 사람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뭘 좀 먹기 위하여, 누리기 위하여, 또 좀 더 오래 살기 위하여 무엇을 간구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하오리까, 내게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가르쳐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미련한 저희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항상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시고 잠시 있다 없어지는 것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않게 하시고 정말 가치 있고 사랑과 정의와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열매들, 정말 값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의 어려운 일로 인하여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되었든지 하나님, 얽힌 실타래를 풀어나가듯 잘 풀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또 입시를 앞두고 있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 건강 잃지 않으며 사고가 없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직장에서 수고하고 또 직장을 잡기 위하여 애쓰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노동으로 인한 귀한 가치와 그들의 수고와 땀방울대로 먹고 마실 수 있는 은혜를 주시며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평탄한 걸음이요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운 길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이옵니다. 함께 말씀을 듣고 읽을 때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지고 잘 다듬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사야 56장 9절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56장 9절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벌써 금요일이에요. 정말 빠릅니다. 그죠? 세월이 이렇게 빠른가요? 여러분, 빠른 세월 속에 이제 곧 무더운 여름 지나가고 가을이 올 겁니다. 더위 잘 견뎌 봅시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은혜롭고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사야 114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굉장히 심각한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몰지각하고 무지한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참 엄중한 경고의 말씀이, 엄중하다기보다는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 됩니다. 그들의 현실을 꼬집고 있는 말씀이죠. 오늘 성경 그대로 읽어도 해석도 필요 없는 말씀이죠. 그들을 개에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은 개들이다.
근데 이 개들이 어떤 개들이냐? 이거는 짖지도 못하는 개고, 그리고 눈먼 개고, 그리고 놀기 좋아하고 먹기만 좋아하는 개들이고, 그럼에도 자기들은 계속 영적인 그런 좋은 것을 대줄 것처럼 평안을 이야기하고, 야, 우리가 이제 평안의 시대, 평화의 시대, 먹고 마시자, 뭐 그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그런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드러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지도자들이 있죠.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서 바르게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 지도자들을 파수꾼이라고 말합니다. 파수꾼은 영어로 watchman이라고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Watchman. Watch가 뭐겠습니까? 탐지, 보다, 뭐 탐색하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경계병이죠. 파수꾼이라는 것은 성 위에서 또는 성루에서 밤에 도적대나 적군들이 쳐들어오지 않는가, 또 먼 곳에서 봉화가 오르지 않는가 이렇게 쭉 살펴보고 있는 그런 직분인데, 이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그 성 안에서 이 파수꾼만 믿고 잠자는 백성들은 다 무참한 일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근자에 들어서 우리나라 이제 뭐 공무원들이 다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는 분들도 있는데 간혹 정말 엉뚱한 참담한 사고가 나는 곳에 보면 지도자들이 그 파수꾼의 역할을 잘 못하고 있는 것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사고가 나지 않아도 될 일을 엄청난 그런 파장을 불러일으키는 사고를 일으킨 주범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게 책임을 잘 안 지려고 합니다. 너무 탓만 하는데 책임을 져는, 그게 책임이 져지겠습니까? 사실 사람이 죽으면 죽은 사람 앞에 무엇으로 책임을 지겠습니까? 설령 내가 그 사람 앞에서 내 목숨으로 책임을 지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목숨 끊는다고 해서 죽은 사람이 돌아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책임이라는 게 최소한의 것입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나의 실수로 인하여 벌어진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한다고 원상복구가 안 되겠지만, 그러나 최소한 나는 내 양심을 가지고 이 정도 나에 대한 책임을 묻겠습니다 하는 그런 태도가 있어야 되는데, 막 자꾸 탓하는 모습이 있어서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도자들이 이러면 이 물이 그대로 백성들에게 갑니다. 그러면 시민들 모두는 다 자기 탓하지 않고 남 탓하기에 급급합니다. 모든 것이 사회 탓이죠. 묻지마 테러가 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게 뭡니까? 사회 탓입니다. 내 잘못이 아니라는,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내가 힘든 것, 내 모든 것은 다 너희들 탓이다. 여러분, 그래서 지도자들이 중요한 겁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영적으로 허식적이고 그리고 아예 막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이 맞겠죠. 이 지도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굉장히 좀 많이 이렇게 뜯어낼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10절을 보면 이스라엘 파수꾼들을 맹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탐조가 안 된다는 것이죠. 탐색이 안 된다는 것이죠. 저는 군복무를 서해안에서 했는데 그 바다를 경계하는 겁니다. 그럼 바다 경계하는 그 초소에는 탐조등이라는 게 있습니다. 큰, 요즘은 모르겠는데 옛날엔 그 탐조등 그거 오래 못 켜둡니다. 그게 이제 열을 받으면 이게 작동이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작동시켜서 가열이 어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열 받기 전까지 잠시 이제 탐조를 하는 겁니다. 그럼 그걸 쫙 비치거든요. 광선이 쫙 나, 진짜 잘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고장나면 안 되는 것이죠. 맹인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이런 모습이 된 거예요. 자, 파수꾼들이, 왓치맨들이 눈이 고장이 났다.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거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니 그 다음에 오는 건 무지하다라고 말합니다. 자, 보지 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게 적군인지 아군인지 도적인지 아니면은 뭐 밤에 기어가는 그냥 동물인지 구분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만 해도 교련이라고 하는 과목이 있었습니다. 물론 초등학교 때도 그런 걸 배웠지만 고등학교 때 군사훈련을 받으면서 적 비행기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분별해내는 시험이 있었습니다. 이 비행기는 우리나라 비행기고 이 비행기는 적 비행기인데 이것은 정찰기고 이건 전투기고 이런 거. 저하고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 또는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무슨 얘기인지 아실 겁니다. 그죠? 그런 것을 다 이걸 모르면 아군 비행기인데도 적군 비행기인 줄 알고 막 난리가 난 것처럼 그럴 수 있고요. 혼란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이 무지합니다. 이게 분별력이 없다는 얘기야. 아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아는 것 없이 완장만 차고 그 자리에 앉았다는 얘기예요. 오늘날 한국의 영적 지도자, 특히 목회자들, 신학교 나오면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뭘 다 아는 거죠? 그 정도 지식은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가질 수 있어요. 그죠? 어쩌면 교인들이 목사님들보다 더 똑똑합니다. 성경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의 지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무지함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지도자들과 또 많은 지도자들과 우리 성도들에게 이르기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것처럼, 교회 오래 다녔다고요? 교회에 대한 구조를 좀 알고 무슨 회의를 좀 안다고요? 그 정도 갖고는 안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분별해내냐. 바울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영적 분별력을 가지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옳은 건지 그른 건지 먹어도 되는 건지 안 먹어도 되는 건지. 요즘도 이제 정계가 시끄러운 거 아닙니까? 그만큼 배운 사람들이 이게 먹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써야 되는 건지 안 써야 되는 건지 모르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무지해서 그렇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뭡니까? 벙어리 개들이라는 거예요. 자, 개들은 짖는 거잖아요. 이제 저도 뭐 개를 많이 키워봐서 아는데, 낯선 사람이 오거나 밤에도 뭔가 수상한 게 있으면 짖죠. 컹컹 짖으면 주인이 아 이게 왜 짖어? 그리고 한 번쯤은 내다보게 됩니다. 무슨 일이 났는가. 실제로 이 개들이 뜬금없이 짖는 것으로 인해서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빨리 피할 수 있는 일들이 종종 텔레비전에 나오잖아요. 자, 개들도 이렇게 짖습니다. 하물며 파수를 하고 있다. 문제가 생기면 나팔을 불고 깨워야 하는 이 파수꾼들의 입이 벙어리라니요. 말 못하는 자들이죠. 한국교회의 많은 지도자들이 말해야 할 순간에 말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삐뚤어진 것인데, 그릇된 것인데, 정권이 무서워서 또는 권력이나 돈이 무서워서 할 말 못하고, 또는 자리에 연연해서 할 말 못하는 벙어리가 되어버린 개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 지금 많이 고발되고 있죠. 꿈꾸는 자들이라는, 야, 꿈꾸는, 야, 우리 꿈꿔야지. 꿈꾸는 세대. 여기서 말하는 거는 비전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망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망상. 비전과 망상은 다릅니다. 그죠? 이건 망상에 사로잡힌 자들이에요. 허망한 것을 꿈꾸는 자들이에요. 교회나 대빵만하게 짓고, 뭐 좀 헛배 부르는 사람들, 그리고 그 헛배 부른 곳에 사람들을 끌고 오는 그런 사람들. 아우. 그 다음에 누워있는 자들이요. 게으른 자입니다. 게으른 자. 예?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 누워있는 자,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 이거 하나로 묶어야 될 것 같아요. 게으른 자예요. 왜냐하면 요즘 한국교회 새벽 예배가 많이 사라졌거든요. 피곤하니까, 더 많은 일을 하니까. 이해는 합니다. 꼭 새벽 예배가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의 참 귀한 선물 가운데 하나는 새벽 예배입니다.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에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엎드리는, 이것이 강압적으로 될 일은 아니죠. 그러나 이 새벽 목회자들은, 제가 여쭤봅니다. 목회자들 그렇게 피곤하십니까?
뭐 하시는데요? 아니, 교인들은 내가 이해합니다. 아침 일찍 출근해야 하고 그러는데 목사님들 뭐 새벽, 제가 너무 목사님들을 몰라서 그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목회해본 30여 년의 세월 동안 이 새벽 예배라고 하는 거 정말 귀한 겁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새벽 예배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분들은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게을러서 그런 건 아닌가. 전투를 한번 따져보죠. 우리가 기독교와 불교가 싸울 건 아니지만요. 하나의 영적 전투라고 본다면 스님들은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새벽 예불을 준비합니다. 아시잖아요? 지금도 산사에서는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목욕 재계를 하고 새벽 예불을 위해서 그 불교를 위하여 수고하려고 하는 그 승도, 그들의 지도자도 이렇게 새벽부터 일어나 준비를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laughs> 따르는 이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장군들이, 종들이 늦게까지 잠자기를 좋아한다. 놀러 다니기를 좋아한다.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더 이제 심각한 것이 나오죠. 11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 알지 못하는 자들. 그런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간이 배 밖에 나온 거죠. 먹고 또 먹고 막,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뭐 몇십억은 아무것도 아닌 그런 지도자들 있지 않습니까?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의외로 부흥시킨 목사님들의 그 탐욕스러움, 은퇴를 앞두고 탐욕스러움, 은퇴하고도 탐욕스러움, 그래서 놓지 못하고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쥐고 흔들어야만 속이 시원한 그러한 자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들은 몰지각한 사람이야. 몰지각한 목자라고 아예 딱 까놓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몰지각한 자들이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합니다. 뭐 도와줄 것처럼 말이지만 보면은 자기 자리가 불편하니까 희생? <laughs> 목사님들 희생하십니까? 장로님들은 좀 희생하시는 것 같아. 목사님들은 얼마나 희생합니까? 뭐 설교하고 심방 다니 그런 희생 말고 말입니다. 그들이 선포하는 말 들어볼까요? 12절이 그 몰지각한 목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막 풍성하게 너희들을 해주겠다고 장담을 하죠. 나에게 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한숨만 나옵니다. 어쩌면 저도 이 목자들 가운데 어느 한 부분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정말 적나라하게 제가 좀 이렇게까지 표현하시는 게 뭐냐면, 이러한 지도자들, 이러한 목자들을 개라고 표현한다라고. <laughs> 개. 우리나라 욕에 있지 않습니까? 이런 개, 에, 이런 게 있잖아요. 개라고, 성경은 아예 개라고 얘기합니다. 이 개들, 짖지 못하는 개들, 이 탐욕스러운 개들, 응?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개, 아니 개보다도 못한 존재가 되지 않도록 말이죠. 자, 우리는 왓치맨입니다. 볼 수 있어야 하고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탐욕을 내려놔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주님의 오심을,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정말 입을 벌려 나팔을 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과연 오늘날 지도자의 한 사람인 저로서 또 깨어서 영적으로 어두운 자들을 인도해야 할 우리 성도들, 누가 되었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우리는 지키고 있고 가고 있는지, 우리의 직무를 잘 감당하고 있는지, 짖는 개만 또 못한 사람으로 살고 있지는 않는지 깊이 조심하면서 성도의 길을 걸으며 무엇보다 이 나라의 지도자들 세워진 주의 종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